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일일, 아, 십일월 달이 이제 드디어 시작이 됐습니다. 자, 이제, 아, 단풍이 아름다운 계절이 왔는데요. 자, 국민기업 관성에서, 어, 디지털 화폐 KS 코인 로또 채굴 삼백일 회째, 삼백일 회째, 어, 오늘 시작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국민기업 관성에서 시작하고 있는 오징어 사다리 게임은요, 어, 국민기업 관성 회원이면 누구나, 아, 채굴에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일조 코인을 잡아라. 오늘부터 시행되는 국민기업 관성 디지털 화폐 KS 코인 오징어 사다리 게임은 최소한 오 년 이상 채굴이 되게 될 거고요. 훗날 이 삼천칠백이십구만 삼천육백이십사 주가 일조가 되는 날, 한 주의 코인이 이만 원이면, 그리고 십만 원이 되면 그날의 현재가로 지불을 하게 될 것이다. 자, 이 국민기업 관성에서 세 번째 프로젝트 매주 월수금, 월수금 주 삼 회 시작하고 있는 코인 상금이, 아, 적지는 않습니다. 자, 지난주에 거의 구만 원이 터졌어요. 국민기업 관성 붉은 태양 차관성이 지불해드리는, 어, 훗날 일조 코인이, 어, 되는 날, 어, 사회 환원금을 열심히 채굴하신 분한테 돌려주게 될 것이다. 국민기업 관성 케이에스코인은 누구나 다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자, 어서 어서들 오시고요. 왼쪽에 이 파워포인트, 파워포인트를 잘 보시고 코인을 투자를 하시거나 주식 투자를 하시거나, 아, 실패를 보신 분들은 이 국민기업 관성에서 재기의 발판을 삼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이제 일조 코인 먼저 원판 돌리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개님하고 그 다음에 더 리치님이 지금 참석을 하셨는데요. 자, 번호 누가 누르시겠습니까? 하나개 팔 번, 그 다음에 더리치 이 번. 자, 팔 번하고 이 번 중에 높은, 아, 삼 회에 걸쳐 가지고, 삼 회에 걸쳐 가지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개님, 하나개님 잘 들으세요. 하나개님 세 번의, 아, 번호를 돌릴 수 있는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더 리치님도 세 번의 기회를 드릴 텐데요. 자, 세 번, 세 번 해서, 어, 높은 숫자, 낮은 숫자를 선택을 해서 상품금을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팔만, 이 숫자 팔에 당첨이 되면 팔만 원 가치가 있는 겁니다. 영 점 팔 주, 십만 원이 된다면 팔만 원의 가치가 될 것이고, 주당 일조가 되는 날 이만 원이 현재가가 된다 그러면 이, 팔, 이십육, 만 육천 원의 당첨금을 받게 되는 번호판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개님 먼저 팔 번. 자, 팔 번 스타트 해가지고요. 세 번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판 돌아갑니다. 자, 육 번이야, 이게 구 번이야, 이게. 야, 이거 육 번인지 구 번인지 이거, 이거 구분이 안 간다. 그제요? 내가 육 번을 넣은 것 같은데, 높은 숫자는 팔, 팔 번이 제일 높은 숫자이기 때문에, 아, 육 번 당첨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육 번 적어 놓으시고요. 자, 또 한 번 원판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돌아갑니다. 팔 번 <laughs> 나왔습니다. 야, 이거. 자, 다시 한번 돌리도록 할 텐데요. 자, 돌아갑니다. 자, 이 번. 자, 육 번, 팔 번, 이 번 중에 지금 팔 번하고 이 번이 지금 높은 숫자고요. 자, 더리치. 자, 세 번의 숫자를 고르십시오. 이 번. 자, 이 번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번 돌아갑니다. 자, 삼 번 나왔습니다. 삼 번. 자, 또 한 번. 자, 두 번 빨리빨리 번호 적으세요. 자, 몇 번을 선택하시겠습니까? 더리치. 사 번, 육 번. 자, 사 번. 자, 원판 돌아갑니다. 원판 돌아갑니다. 원판, 원판. 빵 나왔습니다. <laughs> 빵 나왔습니다. 아! <laughs> 자, 육 번. 아, 육 번. 육 번 이거 뭐 돌리나 마나 뭐. 뭐, 이거 뭐 돌리나 마나. 아, 이거 뭐, 뭐 하겠습니까, 이거. 자, 영 번 나왔습니다. 영 번. 자, 자, 오늘 팔 번. 자, 팔 번. 제일 높은 숫자가 몇 번 나왔어요, 지금. 자, 팔 번하고 영 번 나왔습니다. 팔 번하고 영 번. 오늘 <laughs> 내가 영자를 내가 넣고 싶더라니. 자, 음, 사다리 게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고당첨은 팔만 원이고요. 그 다음에 저당첨은 영만 원입니다. <laughs> 영 원이에요. 꽝입니다. 아, 이거, 이것도 꽝이고 이것도 꽝이에요. 결국은 뭐 일만 원이면 팔만 원, 일만 원 될 텐데 꽝이니까, 자, 기회는 지금 한 번밖에 없습니다. 기회는. 자, 하나개가 누르시겠습니까? 아니면 리치가 누르시겠습니까? 자, 선택하십시오.
아, 미안하니까 하나개 보고 누르랜다. <laughs> 아이고. 아, 리치가 미안하게 미안한가 보구나. <laughs> 자, 사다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개 들어갑니다. 꽝 나옵니다. 꽝 나옵니다. 아유, 이거 왜 또 광고가 뜨니? 이거 왜 또 광고가 또. 이거, <laughs> 나 이거 광고 누른 거 아니야? 진짜야? 내가 누른 거 아니야? 자, 이거 저기 뭐야, 그 안랩인가 뭔가 뭐 아무튼 거기에서 지금 광고가 갑자기 떴는데, <laughs> 자, 이 광고 어떻게 됐는지 모릅니다. 이미 결과는 나왔어요. 자, 잠깐만. 야, 이거 광고 이거 왜 지워지질 않아, 이거. 자, 저당점 <laughs> 꽝 나왔습니다. <laughs> 야, 무슨, 무슨 내가 조작을 해. 얘는. <laughs> 야, 하나개도, <laughs> 하나개가 저당점 꽝. <laughs> 아이고, 아이고. 덕분에 나, 덕분에 나 혼자만 웃었다. <laughs> 야, 이거 둘 다, <laughs> 일단 일차적인 책임은 더 리치한테 있고, <laughs> 하나개도 어차피 확률이 이 대 일인데, 어. <laughs> 자, 아무튼, 아, 자, 오늘 이천이십일 년도 십일월 일일 첫날, 십일월 일일 첫날 시작한, 첫날 시작한 오징어 사다리 게임, 어, 더 리치님이, 어, 영 번을 누르는 바람에, 자, 지난주에는요, 지난주에는 사실 영 번이 없었습니다. 영 번이 한 번인가 밖에 없었어요. 근데 오늘은 내가 영 번을 넣고 싶더라고. <laughs> 아무튼 고생 많이 했고요. 자, 참여만 했다라고 생각하십시오. 자, 이 국민기업 관성에 찾아오시면은요, 어, 누구나 이 국민기업 관성에 회원으로 가입하신 분은 마이미니 카페를 개설하시고 매주 월서, 월요일서부터 금요일까지 오징어 사다리 게임으로, 어, 최고의 상금 구만 원의 당첨을 받을 수 있는 기회를 누구한테나 드리고요. 그 다음에 또 월요일날서부터 금요일날까지는 매일 코스피 종가 맞추기 게임, 이 금액도 또 상당합니다. 이 사회환원금이 매일 최하 사만 원대에서부터요, 많게는 이십만 원대까지 지금 당첨금이 쏟아지고 있고요.
그리고 토요일날, 일요일날, 토요일날, 일요일날, 자, 로또 복권 맞추기 또 세 번째 프로덕트죠. 자, 지난주에, 아, 뜬다님이 얼마에 당첨이 됐냐, 아, 혼자서 당첨됐습니다. 그래서 이 국민기업 관성에 찾아오셔가지고, 자, 여기 보시면은요, 국민기업 관성, 자, 삼십삼만 육천 원의 사회환원금을 이렇게 당첨을 받으셨습니다. 자, 시월 삼십일 날 구백팔십칠에 이 번, 사 번, 십오 번, 이십삼, 이십구, 삼십팔. 자, 여기서 이십삼 번하고 삼십팔 번이 당첨돼 가지고요, 삼십삼만 육천 원의 당첨금에 해당자가 됐습니다. 자, 국민기업 관성에서 매주 세 번에 걸쳐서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국민기업 관성에 찾아오셔서 큰 돈을 버시고 행운의 당첨금을 매주 받으시기 바랍니다. 자, 방송에 참여해 주신 하나개님, 더 리치님 감사의 말씀드리고, 오늘은 꽝이 올시다. 자, 내일 모레, 내일 모레 다시 한번 기회를 드리도록 할 테니까 그때 다시 한번 참여를 하셔서 더 리치님은 손바닥을 좀 깨끗하게, 아, 닦으시고 정한수 떠놓고서 참여하시면 분명히, 어, 팔만 원에 구만 원에 당첨금을 받게 되는 날이 곧 오게 될 것이다. 자, 오늘 팔만 원에서 당첨받았으면, 아유, 야, 나, 야, 나 돈 나가. 나 살 떨린다. 자, 수고들 하셨습니다.